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아,
음.
아, 말도 안 돼. 씨. 초구를.
아,
어우. 맛있어?
터치. 맞았어.
확실해? 못 봤는데? 진짜? 안 보여.
그럼 나중에 다시 봐. <laughs>
원래 명확하게 보여줘야 돼.
그래.
아,
아, 진짜.
벌 받았지.
어.
와.
오. 아. 아, 머리 아파.
기권 할래?
아, 머리야.
기권 받아줄게. 아, 어?
오.
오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어휴.
아.
없지 않아?
오.
맞았다고?
오. 맞았어, 맞았어.
자꾸 이럴 거야?
진짜 맞았어.
나 이제 안 맞았는데 맞았다고 한다.
<laughs> 맞았어.
와. 프로코치고 또 치기? 아, 정말.
아, 이상한데. 와, 처음에 안 맞았는데, 와.
맞았어, 진짜.
그만 쳐.
아,
설거지하는 게 그렇게 싫은가?
설거지가 산이야, 산. <laughs> 쫑, 쫑, 쫑. 오! 아이고.
안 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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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진짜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죄송합니다. <laughs>
아, 뭐야, 뭐야. 아씨.
샷.
약 올리는 거야?
<laughs> 왜? 아니, 잘 맞았잖아. <laughs> 어우.
아까비.
약 올리는 거야? <laughs> 아.
죄송합니다.
아까비.
아까비.
오, 아깝다. Good shot.
감사합니다.
오.
아까비. 어? 아.
어는 무슨? <laughs>
안 돼! 몸쓰기 있어?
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몸이 움직여. <laughs> 오. 아하.
뭐야, 벌써 4점 남았어. 알치기 한 거 아니야?
<laughs>
어, 씨. 뭐야, 왜 이렇게 잘 쳐? 마무리?
예.
이번에 못 끝내면 잡힌다.
<laughs>
분명히 얘기했어.
그래? <laughs>
못 끝내면 잡힌다. 칼 간다, 지금.
아.
죽었어.
<laughs> 나 죽었어?
어, 죽었어.
<laughs>
에이, 어떻게 안 되나?
안 돼. 쭉 나면 안 돼.
어떻게.
끝났나? <laughs>
어려워, 이거.
아우.
어렵다 했지? 응? 어렵다 했지? 아, 설마 뒤로 간다고?
아.
어우씨, 놀래라.
이거 앞뒤빵. <laughs>
자, 따라간다.
5점 남았습니다.
오. 오늘 설거지는 안 한다.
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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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구 없어?
후구? 내가 후구. <laughs>
아. 에이. 가자. 에이.
설거지가 산이더라고.
에이. 에이. 아.